딸기 내가 먹고 귤 오빠가 먹고 이거 먹자. <laughs> 오늘 데이트 코스는 요즘 애들이 하는 데이트 코스로 짜봤습니다.
코스가 어떻게 돼? 맞아, 근데? 요즘 애들이 하는 거?
모르겠어요. 저도 미디어를 본 거라서.
<laughs>
<laughs> 일단 마라탕을 먹고
탕후루를 먹나요?
탕후루를 먹고 다이소 쇼핑을 한 다음에 <laughs> 인생 네컷을 찍고 집에 갑니다. 바빠요 지금. 빨리 빨리 이동해 볼게요. 근데 맞아? 안녕하세요.
하나 해서 발라 먹을까? 어떡해?
하나에서 갈라먹고. 원래 따로 먹나? 요즘 애들은?
몰라, 요즘에는 따로 먹긴 하던데.
쭉.
아, 어, 숙주. 숙주 좀 많이.
이만큼?
조금 더.
두 개요. 세 개?
먹고 싶은 만큼 넣어.
배추요.
버섯 넣었어?
아니.
버섯 넣어야지. 그거 느타리.
못할.
분모자. 난 분모자 안 먹어.
난 안 먹나?
안 먹어.
하나 넣어놔 먹자.
어.
짜장면은 그리고 옥수수는 좀 많나? 목이 밖에 너무 많아.
거기에 고기 넣자.
고기 200g 넣어주시고요. 연유꽃빵 하나 주세요. 나 지갑 안 가져왔어.
밥이 무르야.
진짜 저런 생겼어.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꽃빵. 어때? 맛있어?
이렇게 먹는 거 아닐걸?
너 가위 이렇게 먹지 않았어?
난 그냥 조금만 먹으려고 그런 건데.
으로 먹으면 되나?
다음 코스는 탕후루를 먹습니다. 두 번째 코스는 빵과 탕후루. 믹스? 믹스 먹어볼까? 우리 안 먹어봤잖아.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딸미 먹고 가자. 딸기 내가 먹고 귤 오빠가 먹고 이거 먹자.
뭐해?
싫어서.
포기할 수 없어. 여기 너무 차갑나? 맛있어?
생각보다 토마토 맛있다. 나 진짜 싫었는데.
근데 원래 토마토 옛날에 절여서 먹잖아.
아, 설탕 뿌려서 국물 다 마시고 막. 너무 달다. 다음은 다이소. 안녕.
머리띠 안 할 거 아니야? 할 거야? <laughs> 진짜 좀 <laughs> 잼민이 같다. 어, 그런 거 귀엽다.
진짜 안 어울린다, 머리띠.
왜? 잘 어울리는데?
여기 다이소 진짜 크네. 잘 꾸며놨네. 응.
애들이 카메라를 무서워한대 원래.
응. 왜?
카메라가 쳐다보는 게 시선으로 느껴진대.
탕후루 먹고 와서 단 거 안 땡겨.
어디 갔었어? 한참 찾았어.
이거 저기 파티용품에서 있었는데? 추 좋아하는 공인형 있지 않을까?
공? 할 수 있겠어?
잘난 척 좀. 잘한다, 잘해. 다음 코스는 인생 네컷. 뭐 쓸 거야?
그래. 그래.
꼭 그렇게 이상한 거 하더라. 진짜 이상해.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토끼 쓸 거야? 비웃지 말고.
아유, 너무 치워?
어. 그러니까 노는 것도 뭐가?
그러니까 그게 다른 거야. 뭐가 다르냐면 우리는 데이트할 때 한 곳을 정해서 집에서 거기 갔다 오잖아.
어.
근데 이 요즘 애들 데이트는 <laughs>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집 이동이 너무 길어.
근데 우리도 예전에 데이트할 때 그렇게 막 갔다 갔다 하지 않나?
그때는 우리도 그때 당시 요즘 애들이었잖아. <laughs> 지금은 우리는 아재야 그냥.
생각이 안 나.
힘들다. 힘드네. 그거 몇 개 움직였다고 이렇게 힘들지?